자, 그러면 그 당시에 어떻게 돼요? 어. 프랑스 제국인 나폴레옹한테 어떻게 돼요? 어, 유대계 금융 세력 애들이 빌려준 돈은 프랑스 제국이 어떻게 해요? 절대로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갚을 수가 없어. 자, 그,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굉장히 간단해. 자, 금 교환증을 줬어. 근데 어떻게 해요? 금은 요만큼밖에 없는데 태산만큼 했어. 그냥 종이 쪼가리야. 그러니까 종이 쪼가리 빌려준 거야. 근데 그 종이 쪼가리가 어떻게 해요? 시중에서 어떻게 돼요? 그게 화폐, 금과 같은, 금이나 은 같은 화폐 같은 그 용. 이게 신용장이야. 근데 나중에 이 신용이 무너지면 화폐가 휴지조각이 돼요. 역사적으로 그런 사례가 너무 많아. 그 당시에 나폴레옹이 얘들한테 돈을 빌려올 때 이자를 얼마 하냐? 보통 이십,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예요. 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면 굉장히 비싼 거예요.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거 깔고 뭐 그거 갚으면 되지 않냐고. 갚을 수가 없는 돈이에요. 원체 천문학적인 돈이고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돈이기 때문에 갚을 수가 없어요. 다부터 얘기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돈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유대계 금융인들이 나폴레옹한테 빌려준 거예요. 그걸 일명 신용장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들 이 개념을 이해하는 건 굉장히 힘들 거야. 네, 자본주의에 너무 이, 이, 저기, 익숙하기 때문에 이, 이게 안 될 거야. 자, 천문학적인 돈, 돈이야. 자, 이게, 이게 어떻게 돼? 돈이야. 이게 유대계 금융인들이, 금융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나폴레옹한테 빌려준 돈이야. 이제 부도수표야. 자, 왜 이 세상에 그, 그거는 절대로 갚을 수 없는 돈인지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돈을 우리나라 돈을 합시다. 이 캔 하나가 어떻게 돼요? 그냥 백, 이게 이, 그러니까 백경원을 빌려줬다고 합시다. 백경원. 자, 백경원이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상상이 안 되죠? 조도 잘 안 잡히는데 경단위는 어떻게 해요? 자, 백경원을 빌려줬어. 지금 또 어떻게 해요? 누가? 유대계 은행가 애들이 어떻게 돼요? 부도수표를 찍어가지고 어떻게 돼요? 나폴레옹한테 빌렸어요. 전쟁 자금으로. 그게 얼마예요? 백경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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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경단위가 이제 상상이 안 가죠. 어, 백경원을 찍었어. 그냥 종이 쪼가리에다가 어떻게 돼요? 어, 저, 이렇게, 저기, 이게 써가지고 백경원 해가지고, 어, 이거 빌려줄게. 어, 이렇게 된 거야, 그 당시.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알았어, 고마워. 어, 그거 받은 거야. 그럼 이자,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이십, 삼십 퍼센트에 보통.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라 합시다, 중간. 연 이자 얼마? 이십오 퍼센트 줘야 돼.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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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전쟁 이겨서 털, 털어가지고 주면 되지, 뭘. <laughs> 자, 이런 식이야, 나폴레옹이. <laughs> 자, 웃기죠? 어. 어, 그 상황, 역사가 그래. <laughs> 웃겨, 역사가. 자, 진짜 백경원 아니라 예를 들어서 한 거야. 이게 백경원을 빌려줬어. 이게 백경원이야. 이 캔 네 개가. 이게 백경원이야. 그럼 백경원을 빌려줬으면 일 년 후에 이자를 갚아야겠죠. 자, 일 년 후에 이자가 얼마예요? 이십오 경이죠. 자, 이게 백경원이야. 이게 네 개야. 그럼 사분의 일 하면 이게 이십오 경원이야. 이게 하나가 이십오 경원. 자, 이것도 이십오 경원. 얘도 이십오 경원. 얘도 이십오 경원. 토탈 합쳐서 얼마예요? 어, 백경원이야. 이 백경원을 어떻게 해요? 은행 가서 러시아 원정을 가기 위해서 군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어때? 이걸 나폴레옹한테 빌려준 거야. 그럼 나폴레옹 그거 신나게 어떻게 해요? 그거로 대포도 사고 저기 식량도 이게 보충을 하고 하면서 이게 해. 아, 그러겠죠? 신용에 저기 이게 시장에서는 이걸 다 인정을 해주니까 백 정도. 자, 나중에 일 년 후에 지났어. 일 년 후에 이십오 경원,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십오 경원을 이자로 내야겠죠. 자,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어떻게 어, 돈이 많이 남죠. 이십오 경원을 이자를 상납을 했어. 나 또 일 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원금은 아직 못 갖고 어떻게 이자만 또 이십오 경을 갚았어, 이자로. 자, 이거는 그럼 누구 주머니로 가죠? 어, 유대교 금융인들 주머니로 이제 들어가야지. 어? 그 조, 종이 쪼가리잖아요. 종이 쪼가리로 받아야 진짜로. 시중에 그 얘네들이 찍은 종이 쪼가리. 자, 이, 이, 이게 이제 문제야. 왜 갚을 수 없는 돈인지 설명을 드린 거지. 자, 시중에 백경원이란 어떻게 전쟁을 하면서 이거 딱 털어졌어. 그럼 시중은 다 퍼져 있겠죠. 그럼 나중에 어떻게 일 년에 이십오 경원씩 이자를 내야 돼. 그럼 그 세금으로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프랑스 제국 어떻게 해요? 그 이자를 내야 돼. 이 은행, 저기 유태기 은행한테. 얼마씩? 자, 원금은 못 갚더라도 이자 일 년에 이십오 경원씩을 내야 돼. 근데 백경원을 빌려줬어. 처음에 일 년에 이십오 경이 들어왔어. 왜? 세금을 받으니까, 그 신용장으로 세금을 받으니까 이제 들어와. 그러니까 이십오 경원을 냈어. 이자를.
자, 이자를 냈어요. 그럼 이, 이게 어떻게 해요? 신용화폐가 이쪽으로 들어왔죠. 어, 그 부도수표인데, 어, 부도수표라고 해. 일단 얘들한테 들어왔어. 은행가 애들한테. 유대계 은행가들. 그럼 이 년째가 되면 이십오 경을 또 받아야겠죠? 자, 받아왔어요. 자, 삼 년째 되면 또 이십오 경을 받아야겠지, 이자를. 자, 받아왔어요. 자, 사 년째가 되면 또 이십오 경을 받아야겠죠? 자, 받아왔어요. 자, 오 년째가 되면 이십오 경을 받아내야 돼. 자, 어디서 받아내야 돼? 자, 자, 잘 생각해봐. 이거, 이게 웃기죠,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 진짜 웃기는 세상이야. 자, 자, 이십오 경을 사 년째 하니까 어떻게 다 받아서. 그래가지고 시중에 있는 신용장을 탁탁 긁으니까 없어. 아무리 세금을 내도. 그러니까 오 년 차가 되니까 이십오 경을 넣어줘야 하는데 이 세상에 존재를 하지 않아, 이십오 경은. 왜? 다 이쪽으로 들어왔어. 자, 이게 뭐냐? 그, 아니, 이걸 나중에 빌려주, 이걸 안 빌려주고 딱 그냥 어떻게 해요? 금고에다 딱 싸놔. 이 문서, 이, 이거를 갖다가 그냥. 자, 오 년째가 되면 이십오 경원이 이걸 해야 돼. 근데 이십오 경원이 이 세상에 존재할까요? 자, 없죠. 자, 이게, 이게 그 당시 유대교 금융인들이 사기친 거야, 이거. 나폴레옹하고 프랑스 제국은 이걸 갚을 수 없다는 걸 알아. 자, 근데 원금은 백조 원 그대로 있어. 근데 시중에 돈이 없어. 왜? 이쪽으로 다 들어왔어요. 이걸 일, 일부러 알고 사기를 친 거야, 그 당시. 자, 시중에 돈이 없어. 왜? 다 일로 들어왔으니까. 너무 당연하죠? 세금을 아무리 닥닥 긁어도 어떻게 돈이 없어, 시중에. 얘네들이 이걸 안 풀러. 그러면 백경호에란 빚은 프랑스 제국이 갖고 지고 있어. 근데 돈이 없어. 뭐 어떡하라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 돈 대신 토지로 받아내. 자, 얘네들은 이걸 갖다 독한, 어떻게 은행에다 그냥 꽁꽁 싸매요. 그냥. 안 풀어. 어, 원래 작전이었어, 얘네들이. 자, 그 다음 타겟이 뭐냐? 프랑스 전역에 있는 이런 예전에 얘네들이 불같이 천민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 저 얘들 영주들 같은 영주령 있으면 이제 다 영주 땅이야. 그럼 어떠냐? 고, 그럼 귀족들의 땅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국가에 많이 귀속이 돼 있었어. 그 땅을 이자 대신 달라고 해요. 이미 얘네들은 이미 이걸 다 맥시멈에 차면 어떻게 하냐면 자기네들의 빚을 프랑스 제국은 갚을 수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
자, 그 다음부터 뭘로 받아내냐? 자, 백경원이라는 빚은 그대로 있어, 원금은. 근데 시중에 돈이 없어. 갚을 수가 없어. 없으니까, 존재하지 않으니까 돈이. 갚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못 갚을 줄 알고 얘네들은 그렇게 저기 어떻게 어, 타겟을 노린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 뭘로 프랑스 제국부터 뭘로 받아야 되냐? 토지로 받아내. 땅으로. 예전에 봉건사회 때 보면 영주들이 대부분 땅 주인이야. 그 자기네들도 영주처럼 되고 싶은 거야. 땅 주인. 그래가지고 영주령 같은 큰 땅 같은 걸 갖다가 어떻게 돼요? 어, 그걸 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알겠다고 어떻게 약속은 지켜야 하니까 그 이십오경원어치의 땅을 갖다가 어떻게 이제 얘네들 수, 이제 수중으로 떨어지는 거야. 이제 그게 이제 육 년차 되니까 이상한 거야. 우리가 뭔가 시중에 돈도 없고 이거 우리가 사기당한 걸 이제 안 거야, 나중에. 프랑스 제국 애들 얘네들한테. 이제 나폴레옹하고 프랑스 제국에 있는 그 참모들이 얘네들한테 사기당했다는 걸 이제 뒤늦게 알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오 년차, 육 년차, 칠 년차 되니까 돈이 없잖아. 갚을 돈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돈이. 진짜 웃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프랑스 전역에 있는 예전에 영주들이 갖고 있는 그 몰수한 땅들이, 국가 땅들이 많아. 그 땅을 달라고 해. 돈 대신. 그래서 그 땅을 내줘요, 실질적으로. 나중에 히틀러가 저기 프랑스에 침공을 했을 때 프랑스에 이런 저기 이게 연주령처럼 이렇게 성 같은 거 큰 거 지어놓고 사는 유대, 유대교 저 금융인들이 많았어요, 예전에. 히틀러가 쳐들어갔을 때. 히틀러가 얘네들부터 죽이러 먼저 가. 재산 다 뺏으러 가고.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해? 예전 영주처럼 큰 땅에다가 어떻게 돼요? 어, 자기 그 저기 저택을 짓고 살아. 그리고 어떻게 호화호식을 하고 살아, 얘네들이. 유대교 금융인들. 자, 그 땅이 언제냐? 나폴레옹 때 다 어떻게 해요? 이자 대신 다 어떻게 해요? 국가의 땅을 갖다가 다 뺏어내는 거예요. 자, 이 갚을 수 없는 돈을 프랑스 제국은 유대교 금융인한테 빌린 거예요, 그 당시. 그래서 프랑스 쪽에 유대인들 땅이 겁나게 많았어. 근데 그게 다 언제 그게 다 뺏기냐? 히틀러한테 다 뺏겨서. 히틀러가 다 가스실에서 다 죽이고 다 저희 전재산 몰수하죠. 프랑스를 먹고. 그때 다 얘네들 죽여버린 거야. 그때 그 땅이야, 그들이. 나폴레옹 때. 그 당시 프랑스 제국이 사기를 당한 거야, 얘들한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사 년 차까지는 하고 오 년, 육 년 차 되니까 땅이 계속 넘어가, 나라 땅이. 얘들한테 이자로. 근데 이자는, 이자는 고사하고 좀 원금은 고사하고 이자도 좀 내기가 빠듯해.
이, 어, 원금은 고사하고 이자 내기는 빠듯해. 그러니까 나중에 나폴레옹이 이제 이렇게 딱 보니까 얘네들이 사기쳤다는 걸 알아, 이제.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저기 한 저기 육 년차, 칠 년차 되니까 얘네들이 랄랄랄 하면서 나폴레옹 가지고 이자 주세요. 어, 뭐 이자 주세요. 하고 이제 손을 벌렸어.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어떻게 돼요? 어, 싸대기를 딱 날리면서 어떻게 해요? 이 씨발놈의 새끼 하면서 딱 싸대기를 딱 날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씨발 미친 새끼가 저기 싸대기를 날리니까 오이씨 유대인들이 막, 막, 막 싸대기를 맞아. 어우, 어. 실질적으로 그랬냐고요? 실질적으로 더 했어요. <laughs> 그냥 비유법으로 제가 순화를 많이 시킨 거야. 실질적으로 더 했어. 이제 나중에 저기 이 나폴레옹 이 양반이 성깔이 있잖아. <laughs> 그죠? 성깔이 있어. 이 양반이. 자기가 속았다는 걸 이제 뒤늦게 알아. 얘네들한테. 유대교 금융한테. 갚을 수 없는 돈을 얘네들이 빌려줬고 가짜 돈을 빌려주는데 가짜 돈에 대한 이자를 이때까지 내는데 프랑스의 땅이 이미 많이 넘어간 거야. 이제 이게 뒤늦게 아, 알아차린 거야. 이제 나폴레옹이랑 저기 프랑스 제국 이제 저기 그 참모 애들이 그걸 알아차린 거야. 이건 사기다. 그러니까 나중에 한 육 년차, 칠 년차 되니까 또 땅을 받으러 그러니까 랄라랄라 하면서 어떻게 나폴레옹 이자 주세요 하고 이제 애들이 다 그런 거야. 이자 주세요! <laughs> 이제 손을 딱 대는 거야. 그러니까 나폴레옹 그 자리에서 이런 쌍 씨발놈의 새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싸다구를 갖다 딱 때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얘네들이 놀란 거야. 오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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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한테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씨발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십니까? 이게 나폴레옹 저기 황제께서 왜, 왜, 왜 우리를 왜 이렇게 왜 싸대기를 때리십니까? 하니까 이 씨발놈들아 니들이 씨발 사기 쳤잖아 하면서 막 쌍싸대기를 막 때리는 거야. 다 나도 나도 씨발놈의 새끼들 하면서 이 개새끼들아 하면서 니들이 사기 쳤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입장에서 어떻게 이제 열 받잖아, 억울하고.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부터 니네들 씨발 원금 같은 거 원금도 없고 이자 없어, 다 없어 씨발. 그러니까 얘네들이 하는 말이 아니 프랑스 대제국의 황, 위대한 영웅인 황제께서 약속을 지켜야지, 약속을 안 지키시면 그 누가 황제를 따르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딱 따지니까 이제 나폴레옹이 이제 헛웃음을 딱 치면서 이 씨발놈의 새끼야 이게 싸대기를 겁나게 또 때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니들이 지금 서 있는 이 땅이 누구 땅이야? 이거 내 땅이야, 자식아. 내 땅 위에 서고 있으면 내 법에 따라. 안 그러면 니들 다 죽여버린다고. 이제 딱 그냥 대놓고 죽여버릴 거라고. 다음부터 원금 저기 그 저기 나한테 와가지고 그 진 뒤에 어떻게 원금 이자 니들이 사기쳤지 않냐. 원금 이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순간 니들 어떻게 돼요? 어, 니들 다 죽여버린다 그냥. 그리고 니들 재산 다 내가 몰수, 강제로 몰수할 거라고. 진짜.
근데 인대까지 가져간 땅은 내가 그까지는 이제 용인해 줄 테니까 그 뒤 어떻게 뒤로 네가 니네들이 저기 어떻게 프랑스 제국 어, 그, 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원금과 이자에 대해서 추궁을 하면 니들 다 죽여버릴 거다. 딱 나폴레옹 거기서 딱 선언을 해버려. 그리고 옆에서 이제 군인들이 딱 포위해가지고 딱 이렇게 창, 칼, 칼끄로 딱 대고 있어. 칼로 이렇게. 그럼 거기서 뒤지잖아. 무섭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알, 그, 자, 그 상황에서 어떻게 목숨은 건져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저기 원금 이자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를 안 해도 이렇게 하고 그냥 도망다시 나와요. 자, 자, 유대교 얘네들 사기는 쳤지만 얘네들도 열받잖아. 어, 근데 수모도 겪고 이자도 안 주고 원금도 안 준대. 열받잖아. 자, 나중에 나폴레옹이 이제 저기 또 저기 원정을 갈라고 그래. <laughs> 또 원정을 갈라고 해, 나폴레옹이. 자, 예전에 저기 러시아 가가지고 대판 깨주고 왔죠. 근데 또 갈라고 해, 거기를. 왜? 거기에 조세핀이 있으니까 조세핀은 어떻게 돼요? 어, 그, 마, 가출한 마누라 잡으러 어떻게 또, 또, 저기, 러시아 또 간대. 자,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그 당시에 어떻게 하냐면, 이, 이거는 기록이 잘 안 남아있어요. 그 신용장을 갖다가, 어, 저기, 예전에 은행이 찍었잖아요. 그 신용장을 그러면 우리가 찍으면 되지 않냐고. 이제 나, 조정 대신들이 그런 거. 아니, 저거 별거 아니라고. 쟤네도 그냥 종이조각에다가 그냥 저기 쓰면 그게 돈이라고. 그럼 우리가 그렇게 하면 되지 않냐고. 그래서 자기네들이 똑같이 그 은행에서 찍은 신용장을 그 프랑스 제국에서 그걸 찍어내요. <laughs> 찍어내요, 진짜로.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걸 시중에다 저기 퍼뜨려요. 자, 이게 최초의 국가가 운영하는 <laughs> 어떻게 해요? 중앙은행이 이때 최초로 탄생을 해요. <laughs> 자, 이게 이것도 사기야. <laughs> 진짜 웃기죠, 이게. 그래서 역사가 사기판이야, 이게. 자, 이게 보니까 나폴레옹하고 조정대신 보니까, 아니, 쟤네들 좆도 별거 없어. 그냥 금도 없는데 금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저기 쇼를 하고 어떻게 돼요? 막 저기 그 신용장을 찍으니까 그게 시장에서 통용이 되는 거야. 그럼 그럴 바에는 우리가 그거 찍어내면 되지 않냐고. <laughs> 진짜 조정대시라니까 다들 맞다 맞다 맞다. 아, 씨발, 우리가 왜 그런 생각을 못했지? 아니, 쟤네도 어차피 금이 없이 막 찍어냈잖아. 그럼 우리가 그럴 바에는 우리가 찍어내는 게 낫지 않냐고 하니까 그 당시에 이제 최초로 어떻게 돼요? 국가가 운행하는 중앙은행이 탄생을 해요. 중앙은행 비슷한 게 탄생을 해, 그때. 이게 나폴레옹 때 탄생을 해. 그럼 어, 어떻게 하냐? 국가에서 어떻게 돼요? 어, 저기 그 금 교환증을 갖다가 어, 구, 나라에서 어떻게 그 찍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어떻게 돼요? 어, 이제 다시 이제 저기 러시아를 제국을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원정 갈 돈을 갖다가 <laughs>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써요. <laughs> 이게 최초의 국가가 찍어내는 화폐가 이때 탄생한 거예요. 옛날 교지가 있긴 하나, 이제 그거는 좀 약간 틀려. <laughs> <laughs> 이제 최초에 어떻게 보면 저기 국가의 중앙은행이 탄생을 해. 이, 이때 탄생을 해, 그게. 근데 어떻게 이제 러시아 원정을 가니까 어 씨발 저또 이거 별거 아닌데? 그냥 우리가 찍어내서 우리가 찍어내면 되지 않냐? 얘네들한테 맡길 필요 뭐 있냐? 왜 그걸 왜 빌려와? 병, 병신같이. 야, 뒤늦게 깨달은 거야. 우리가 찍으면 되지. 그래서 프랑스 <laughs> 제국에서 어떻게 해서 찍어내요. 금 교환증 그거 저기 그 쉽게 말하면 그 종이 지폐를 찍어내. 이제 그거로 뭐요? 전비 이제 전쟁 준비금을 다시 마련해. 전쟁 준비를 해 그거로. 그 그걸로 군비 삼아가지고. 이게 최초의 국가의 어떻게 중앙은행이 이때 탄생을 해. <laughs> 자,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자, 다시 어떻게 해요? 어, 제 마누라 저기 가출한 마누라 잡으러 어떻게 해요? 러시아로 다시 어떻게 전쟁 준비를 <laughs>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보던 조세핀이 어떻게 돼요? 어, 이, 또 오면 안 되잖아. 안 그래도 일 차 오면서 청야전술을 다 하면서 도시나 논밭을 집 같은 걸 다 태워버렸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헐벗고 굶주리고 러시아가 어떻게 해요? 이게 민생이 파탄이 났어. 청야전술 때문에. 그럼 또 오면 또 청야전술을 쓰게 되면 이번에는 만발의 준비를 하고 애들이 올 거야. 청야전술을 한다는 걸. 그러니까 애들이 이게 첩보를 보니까 조세핀 보니까 옛날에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유대계 애들이 금 교환증 찍어댄 거를 이제 나라에서 찍어가지고 그걸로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이제 대포도 사고 식량도 사고 <laughs> 군인도 월급도 주고 그러고 있는 거야. <laughs> 이게 진짜 넌센스야. 자, 이거를 조세핀이 이게 보니까 큰일 났잖아. 그러면 러시아로 오면 러시아 사람들 다 뒤지게 생겼어 지금. 그죠? 이게 조세핀이 못 쳐들어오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어, 이제 저기 지략을 이제 펼쳐요 이제. 이제 이때 이제 나가리가 돼 거의. 그래서 끊고 할까요?